자, 이제 우리가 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공식을 하나 배우게 되는데요. 이 공식은요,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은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기억을 했으면 좋겠네요. 알았니? 자, 이 우리가 그 이런 내용을 좀 해볼게. 먼저 예, 잘 생각해봐. 일부터 백까지 숫자가, 이것도 말로 하면 또 애매하죠? <laughs> 잘 봐. 일부터 백까지 숫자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랬을 때, 자, 이의 배수, 이의 배수의 개수 또는 삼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고 싶어. 문제 이해되니? 자, 그러면 잘 봐. 어떻게 했냐면 이의 배수 몇 개야? 일부터 백까지 중에 이의 배수 몇 개야? 그러면 이로 나눠요. 나누면 오십 대죠? 즉 오십 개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삼의 배수 몇 개야? 백을 삼으로 나누면 몫이 삼십삼이죠? 즉 서른세 개가 존재하거든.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되니? 문제 제대로 이해했니? 일부터 백까지 숫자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의 배수 또는 삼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고 싶은 문제였어. 그러면 이의 배수 구했고 삼의 배수 구해서 각각 더하면 답이 나옵니까? 아니죠? 뭘 해야 돼? 빼는 게 존재해. 빼는 게. 뭘 빼야 돼? 뭘 빼야 돼? 그렇지. 겹쳐지는 거 있죠? 요거 셀 때도 요거 셀 때도 둘 다 동시에 생기게 있어. 뭐? 육의 배수를 한 번씩 더 셌잖아. 그 육의 배수를 빼야 된다는 거야. 육의 배수는 몇 개 있어? 백을 육으로 나누면 열, 열여섯 개가 존재하지. 이걸 빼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Understand? 자, 요 내용들을 가지고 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방법을 공식으로 외울 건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 먼저 이거야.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고 싶어. A 또는 B인 걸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먼저 A의 원소의 개수 구해주고요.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서 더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겹쳐지는 걸 빼야 된다고요. 그래서 뭘 빼라? A 교집합 B를 빼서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한다 라는 컨셉 기억해 주시고요. Understand? 자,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A, B가 서로소란 말이 나와서 서로소가 뭐죠? 서로소는요, 교집합이 없는 거였어. 서로소는 A하고 B가 교집합이 공집합인 상태를 말하는 거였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이럴 때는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할 때 어떻게 하면 된다? 엔에이에서 엔비를 더하기면 된다. 뺄 게 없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가 아닌 거의 여집합의 개수, 즉 A가 아닌 거, 여지, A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 몇 개야 라고 물어보면 전체의 원소의 개수에서 A의 원소의 개수를 빼서 구하면 좋겠다라는 컨셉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Understand? 자, 얘를 얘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봅니다. 어, 전체 집합, A 집합, 교집합, 어? 예고하래요. 자, 어, 그런 모양 있죠? 이 모양이 약간 흉측해. 흉측해. 오케이? 흉측하니까 생각하기 힘들어. 그럼 이 모양 만들면 어떻게 바꿔라? 어떻게 바꿔라? 드모르간의 법칙의 모양으로 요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맞아? 요게 십삼이지? 얘는 어떻게 하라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A가 아닌 거의 원소의 개수는 전체에서 A를 빼면 된다 그랬지? 일로 오시. 그러면 A 합집합 B가 아닌 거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고 싶으면 전체에서 뭘 빼라? 합집합을 빼면 되겠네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Understand? 오케이. 자, 그래서 대입하면 되죠. 얘가 팔십이죠? 팔십 마이너스 N 합집합을 구하고 싶어. 얘가 십삼이었잖아. 그럼 얘는 뭐다? 넘기고 넘기니까 얘는 어, 육십칠이 되겠죠. 합집합이 육십칠이 되는 거야. 근데 나 엔비 구하고 싶어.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저기서 우리 위엔 얘는 공식을 쓸 거예요. 요렇게 공식 씁니다, 여러분. 어, 공식 써. N A 합집합 B는요, A에서 엔비를 더한 다음에 교집합을 빼는 거예요. 주어진 거 구하자. A 합집합 B는 육십칠이고요. 엔에이는 오십이고요. 나 얘 구하고 싶어요. X 교집합은 이십. 이렇게 해놓고 문제 풀면 엔비를 구할 수 있겠다. Understand? 자, 일단은 기본 형태의 공식 가지고 문제 푸는 거 연습해 보시고요. Understand? 오케이. 자, 이제 이 내용 하기 전에, 이 내용 전에, 음, 문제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나중에 이제 벤 다이어그램 세 개짜리를 좀 쉽게 푸는 방법을 설명해 줄 건데요. 그거 하기 전에 먼저 다른 내용 한번 설명해 볼게요. 얘들아, 잘 봐. 요거 합집합이 이렇게 공식이 되는 이유, 근거를 다시 한번 다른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봐봐. 이 얘기는 이러다. 이렇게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 내가 원소의 개수를 구할 때, 이거를 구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동글뱅이 대작전, 동글뱅이 대작전을 나중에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 벤 다이어그램이 두 개 있을 때는 별로 소용 안 해도 되는데 나중에 세 개짜리가 되게 복잡하단 말이야. 세 개짜리 할 때 활용할 거기 때문에 미리 알려줄게요. 잘 보세요. 자, 합집합을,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고 싶습니다. 원소의 개수. 그러면 여기와 여기와 여기 전체 지금 몇 군데 영역이 있냐면 여기와 여기와 여기 총 세 군데에 있는 곳에 원소의 개수들을 다 더하면 되는 거잖아. 맞죠? 그치? 그럼 잘 봐. 각 영역에 동글뱅이가 하나씩 들어가게 표현을 할 거야. 이렇게 잘 봐. 처음에 엔에이를 했죠. A. A에 있는 영역에 동글뱅이 칠합니다. 이렇게 동글뱅이 칠했어. 됐지? 그 다음에 엔비 합니다. 엔비는 여기하고 여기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세 군데 영역에 동글뱅이를 하나만 남겨야 되거든? 그런데 가운데 지점에 두 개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동글뱅이 하나를 제거해주기 위해서 얘를 한번 뺀 거야. 이렇게.
알겠니? 그래서 합집합은 A, B 더한 다음에 교집합을 뺀다 이런 느낌이고요. 지금 요게 지금 뭔지랄 하는 건가 싶죠? 어, 일단은 아, 동글뱅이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라는 거 그냥 눈으로만 아, 저런 게 있어, 저런 쓸데없는 게 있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세요. 나중에 벤다이어그램 세 개짜리 할 때 기가 막힌 해법을 알려줄 거니까. 알겠니? 자, 일단은 그 밑에 있는 유제 문제 공식 이용해서 풀어보시고요. 우리 다음 유형으로 넘어갑시다.